레위기 26장 1월 8일 수요일이네. 말씀으로 우리 나가자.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지니 조각한 것이나 수상을 세우지 말며 너희 땅에 조각한 석상을 세우고 그에게 경배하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임이니라. 너희는 내 안식일을 지키며 내 성소를 경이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며 내가 너희에게 철 따라 비를 주리니 땅은 그 산물을 내고 밭의 나무는 열매를 맺으니라. 너희는 타작마당은 포도 딸 때까지 미치며 너희의 포도 따는 것은 파종할 때까지 미치리니 너희가 음식을 배불리 먹고 너희의 땅에 안전하게 거주하라. 내가 그 땅에 평화를 줄 것인즉 너희가 누울 때에 너희를 두렵게 할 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사나운 짐승을 그 땅에 제할 것이요 칼이 너희의 땅에 두루 행하지 아니할 것이며 너희의 원수들을 쫓으리니 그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려질 것이라. 또 너희 다섯이 백을 쫓고 너희 백이 만을 쫓으리니 너희 대적들이 너희 앞에 칼에 엎드려질 것이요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를 번성하게 하고 너희를 창대케 할 것이며 내가 너희와 함께 한 내 언약을 이행하리라. 너희는 오래 두었던 묵은 곡식을 먹다가 새 곡식으로 말미암아 묵은 곡식을 치우게 될 것이며 내가 내 성막을 너희 중에 세우리니 내 마음이 너희를 싫어하지 아니할 것이며 나는 너희 중에 너희를 행하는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니라. 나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어 그들에게 종됐던 것을 면하게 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내가 너희를 멍에서 빗장을 부수고 너희를 바로 서서 걷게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면 내 규례를 멸시하면 마음에 내 법도를 싫어하여 내 모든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면 내 언약을 배반할진대 내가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곧 내가 너희에게 놀라운 재앙을 내려 질병과 폐병과 열병으로 눈에 어둡고 생명이 쇠약해질 것이요 너희가 파종을 할 것이라 하리니 너희의 대적이 그 그것을 먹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희에게 치리니 너희의 대적이 피할 것이요 너희를 미워하는 자가 너를 다스릴 것이요 너희를 쫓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리라. 또 만일 너희가 그렇게까지 되어도 내 청종하지 아니하면 너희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7배나 징벌하리라. 내가 너희의 세력을 말미암아 많은 꺾고 너희의 하늘을 철과 같게 하여 너희 땅을 녹과 같게 하리니 너희를 부수고 수고하고 헛될지니라. 땅은 그 산물을 내지 아니하고 땅의 나무는 그 열매를 맺지 아니리니 너희는 나를 거슬려 내가 청종하지 아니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너희의 죄대로 너희에게 7배나 더 재앙을 내릴 것이니라. 내가 들짐승을 너희 중에 보내리니 그것을 너희는 자녀를 움키고 너희 가축을 멸하며 너희의 수요를 줄이며 너희의 기들이 황폐하리니 이런 일을 당하여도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내가 대항하여 건대 나도 너희에게 대항하리니 너희 죄로 말미암아 너희를 7배나 더 치리라. 내가 칼을 너희에게로 가져다가 언약을 어길 원수로 갚을 것이며 너희가 성읍에서 모일지라도 너희 중에 염병을 보내며 너희를 대적한 손에 넘길 것이며 내가 너희의 의뢰하는 양식을 끊을 때 여인이 한 화덕에서 너희 떡을 구워 저을 때 저울에 담아 주리니 너희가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이같이 될지라도 내가 청종하지 아니하면 내게 대항할진대 내가 진노로 너희에게 대항하리니 너희는 죄로 말미암아 7배나 더 징벌을 하리니 너희가 아들의 살을 먹을 것이요 딸의 살을 먹을 것이라. 내가 너희를 산당들을 헐며 너희의 분향들을 부수고 너희의 시체들을 부서진 우상들을 위하여 던지고 마음이 너희를 싫어할 것이며 내가 너희를 성읍에서 황폐하고 너희 성소를 향량하게 할 것이요 너희의 향기로운 냄새를 내가 흠향하고 하지 아니하며 그 땅을 황무하게 하리니 거기 거주하는 너희의 원수들이 그것으로 말미암아 놀랄 것이며 내가 너희 너희를 여러 민족 중에 흩으실 것이요 내가 칼로 베어 너희를 따르게 하리니 너희 땅 황무하며 너희의 성읍이 황폐하리라. 너희가 원수의 땅에 살 동안 너희의 본토가 황무하여 그 것이며 땅이 안식을 누릴 것이며 그 땅에 안식을 누리며 너희가 그 땅에 거주하며 동안 너희 아까 안식일 땅에 씹지 못하였으며 그 땅은 황무할 동안에 쉬게 되리니 너희 남은 자에게 그 원수의 땅에서 내가 그들의 마음을 약하게 하리니 그들은 바람에 불던 잎사귀 소리도 놀라 도망가기를 칼리를 피하여 도망가듯 할 것이요 쫓기는 자가 없어도 없어질 것이요 그들을 쫓는 자가 없어도 칼의 앞에 있으며 칼이 같이 서로 짓밟혀 넘어지리니 너희는 원수들을 맞설 힘이 없을 것이요 너희가 여러 민족 중에 망하리니 너희 원수들이 땅에 너희를 삼킬 것이라. 너희 남은 자가 너희를 원수들이 땅에서 자기를 죄를 말미암아 쇠잔하며 그 조상죄로 말미암아 조상들 같이 쇠잔하리라. 그들이 나를 거스른 잘못으로 자기의 죄악을 그들의 조상의 죄악으로 자복하고 또 그들이 내게 대항함으로 나도 그들에게 대항하여 내가 그들을 원수들의 땅으로 끌어 갔음을 깨닫고 그 할례 받지 아니하는 그들의 마음이 낮아져 그들의 죄악의 형벌을 기쁘게 받으며 내가 야곱과 맺은 내 언약과 이삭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며 아브라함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고 그 땅을 기억하리라. 그들이 내 법들을 싫어하며 내 규례가 멸시하였으므로 그 땅을 떠나 사람이 없을 때에 그 땅을 황폐하여 안식일을 누릴 것이요 그들은 자기의 죄악을 형벌을 기쁘게 받으리니 그런즉 그들의 원수들이 땅에 있을 때에 내가 그들을 내버리지 아니하고 미워하지 아니하며 아주 멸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맺은 내 언약을 폐하지 아니하리니 나는 여호와여 그들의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 되기 위하여 민족들이 보는 앞에서 애굽 땅으로부터 그들을 인도하여 낸 그들의 조상과 언약을 그들을 위하여 기억하리라. 나는 여호와니라. 이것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모세를 통하여 세우신 규례와 법도가 법이니라. 율법이니라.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크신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먼저 할 일을 해야 할 일을 할 수 있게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을 읽는 자가 복이 있다. 말씀을 듣는 자가 복이 있다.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이 정말로 주님 앞에 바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뜻을 이뤄나가게 부족함이 없는 자녀들 되게 도와주시고 2025년도는 정말로 말씀대로 정말 지금까지도 말씀대로 살고 말씀대로 순종하고 지키고 했지만은 더욱 말씀을 의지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드리는 자녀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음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의 의인들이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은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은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혜 총명 명철 남달리 뛰어나게 하시고 머리가 되던 꼬리가 되지 않게 해놓고 하나님 늘 붙잡아주고 인도해주고 역사해주고 하나님 지혜로 세워주시고 역사해주고 주님 앞에 감사합니다. 아무쪼록 하나님 영광 위해서 하나님 영광만 드러날 수 있는 믿음의 자녀 어디를 가든지 위에 있게 하시고 머리가 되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능력의 손을 목 붙잡아주고 승리만 할 수 있도록 우리 아래 자녀들 아버지 세상의 자녀가 아니고 믿음의 자녀들 하나님 아버지 아시죠? 도와주시옵소서. 가는 길에 주님 앞에 기도하고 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귀하신 악하고 더럽고 추한 건 예수의 피로 다 물러가게 하시고 아버지 이 험난한 세상 하나님 아버지 어순한 세상 하나님 아버지의 길을 막게 하시고 하나님 은혜만 넘치는 소리로 들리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맡기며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